12신살 완전 정복 1편 운명의 나침반, 겁살, 재살, 천살의 의미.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리를 통해 삶의 지혜를 탐구하는 채널 사주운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면서도 어렵게 느끼는 명리학의 핵심 개념 중 하나, 바로 12신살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총 4편으로 나누어 진행될 이번 강의 1편에서는 12신살의 근본적인 의미와 12운성과의 명확한 차이점, 그리고 겁살, 재살, 천살의 의미를 상세히 알아볼 것입니다. 여러분의 운명 이해를 돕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운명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종종 운명을 이야기할 때 마치 정해진 길을 걷는 것처럼 수동적인 의미로 받아들이곤 합니다. 하지만 명리학에서 운명은 단순히 고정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잠재력과 마주하게 될 기회, 그리고 극복해야 할 과제들을 담고 있는 지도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 지도를 해독하는 데 있어 12신살은 매우 중요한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1. 12신살, 그 정의와 오해를 풀다. 먼저 12신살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 정의부터 명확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12신살은 사주의 주인공인 나를 중심으로 나의 띠년지를 기준으로 삼합오행을 구성하고 그 삼합의 운동성에 따라 도출되는 12가지 특정한 기운을 의미합니다. 각각의 신살은 특정한 사건, 환경, 그리고 심리적인 경향성을 나타내며 길흉화복에 대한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살이라는 글자 때문에 12신살을 무조건 부정적이고 흉한 것으로만 인식하는 경향입니다. 하지만 이는 큰 오해입니다. 살은 단순히 기운 또는 작용력을 의미하며 그 기운이 어떻게 발현되느냐에 따라 길하게 작용할 수도 있고 흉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운을 이해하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12신살은 단순히 길흉을 점치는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삶의 흐름을 이해하고 통찰력을 얻는 데 필수적인 개념입니다. 마치 인생의 특정 시기에 찾아오는 파도와 같아서 그 파도를 미리 알고 대비하면 능숙하게 서핑을 즐길 수 있지만 모르고 있다면 속수무책으로 휩쓸릴 수 있다는 비유와 같습니다. 우리에게 닥쳐올 수 있는 변화의 흐름을 미리 감지하고 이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지혜를 얻는데 12신살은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12운성과 12신살, 그 근본적인 차이점과 조화. 명리학에는 12운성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12운성 역시 12신살처럼 12가지 흐름을 이야기하지만 그 관점과 적용 방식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두 가지 개념을 혼동하시는데 지금부터 그 근본적인 차이점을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2운성과 12신살의 근본적 차이. 12운성은 천간과 지지의 관계를 나타내며 특히 일간을 중심으로 지지에서 힘의 변화를 뜻하고, 반면 12신살은 나의 띠지지를 중심으로 다른 지지와의 관계를 나타낸다. 12운성은 나의 내면, 본질, 에너지의 강약, 외부 환경, 사회적 상호작용, 사건 발생, 내적인 성장 쇠퇴, 기질적 특성, 외부적 사건 발생, 대인관계, 사회적 영향. 12운성은 장생, 목욕, 관대, 건로, 제왕, 쇠지, 병지, 사지, 묘지, 절지, 태지, 양지로 구성되며 가장 근본적인 차이점은 바로 작용의 기준입니다. 12운성은 천간과 지지의 관계를 통해 형성됩니다. 특히 사주에서 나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일간이라는 천간이 지지의 환경에서 어떤 상태로 놓이는지를 12단계로 표현한 것입니다. 마치 씨앗 천간이 땅지지에 뿌려져 어떻게 성장하고 결실을 맺으며 다시 씨앗으로 돌아가는지를 보여주는 인생의 주기와 같습니다. 그래서 12운성은 나의 내적인 에너지의 강약, 기질적 특성, 그리고 특정 시기에 내가 가진 본질적인 능력이 어떻게 발현될지를 파악하는 데 유용합니다. 반면 12신살은 지지와 지지의 관계에서 발생합니다. 나의 띠년지를 기준으로 다른 지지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만들어지는 특정한 기운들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인오술 삼합을 가진 사람이라면 해라는 글자가 들어왔을 때 겁살이 발동하는 시기입니다. 여기서 해는 인오술이라는 나의 띠그룹과 상호작용하여 빼앗김이라는 외부적 사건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즉 12운성이 나의 내면과 본질을 탐구하는 도구라면 12신살은 나의 외부와 환경, 그리고 사건을 분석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개념을 결합하여 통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12운성으로는 내가 지금 지친 상태임을 알 수 있는데 동시에 12신살로 역마살이 들어와 있다면 지친 와중에도 어쩔 수 없이 이동이 많아지거나 활동해야 하는 외부적인 상황에 놓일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12운성과 12신살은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가지며 함께 분석할 때 훨씬 더 입체적이고 정확한 통변이 가능해집니다. 3. 12신살의 종류와 각 신살의 개념 심층 이해.
이제 12신살의 각 종류와 그 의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2신살은 삼합의 운동성에 따라 총 12가지로 분류됩니다. 12신살의 종류와 핵심 개념. 겁살, 빼앗김, 손실, 정리. 재살, 재앙, 구금, 억압, 법적 문제. 천살, 하늘의 재앙, 불가항력, 질병, 사고. 지살, 자발적 이동, 변화, 능동적 활동. 년살, 매력, 인기, 애정, 유혹. 월살, 고갈, 피로, 무기력, 답답함. 망신살, 명예실추, 비밀 탄로, 사기. 장성살, 권위, 리더십, 명예, 성공. 반안살, 안정, 편안함, 성공, 승진. 역마살, 타의적 이동, 분주함, 외부적 변화. 육해살, 육친 불화, 질병, 손해, 장애. 화개살, 예술성, 고독, 종교, 학문, 재회, 반복. 자, 그럼 1편에서는 겁살, 재살, 천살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 겁살 빼앗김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정리. 겁살은 말 그대로 빼앗길 겁자를 써서 내가 가진 것을 강탈당하거나 손실을 경험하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재물, 기회, 권한, 명예, 심지어는 정신적인 자유까지 빼앗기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투자에서 큰 손실을 보거나 승진 기회를 놓치거나 심지어는 갑작스러운 사고로 중요한 물건을 잃어버리는 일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불가피한 외부적 압력에 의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합별 겁살 글자. 신자진 삼합띠 원숭이, 쥐, 용띠. 해당 띠의 사람이 살을 만났을 때, 인오술 삼합띠 호랑이, 말, 개띠 해당 띠의 사람이 해를 만났을 때, 사유축 삼합띠 뱀, 닭, 소띠 해당 띠의 사람이 인을 만났을 때, 해묘미 삼합띠 돼지, 토끼, 양띠 해당 띠의 사람이 신을 만났을 때. 겁살은 현대사회에서 단순히 재물 손실을 넘어 직업 전환, 비자발적 퇴사, 예상치 못한 프로젝트의 중단, 사회적 위치의 변화강 등 핵심 정보나 자산의 유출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심리적으로 큰 압박감을 느끼거나 주도권을 빼앗기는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강제적인 재편성의 의미가 강하여 장기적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필요학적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고수들의 활용법. 겁살운에는 과감한 투자나 무리한 확장을 자제하고 현상 유지에 힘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중요한 계약이나 문서에 신중을 기하고 법적인 문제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재물 손실이 예상될 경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비상금을 확보하는 등의 철저한 재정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기치 않은 사건에 대비한 보험 가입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겁살은 빼앗김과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위한 강제적 정리를 의미합니다. 만약 직장을 잃거나 사업이 어려워지는 상황에 처한다면 이를 절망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기 위한 재배열 과정이구나 하고 긍정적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과거의 미련에 얽매이지 않고 과감히 정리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분야로의 전환, 이직, 자기개발을 통해 오히려 더 좋은 미래를 준비하는 발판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어느 사업가가 겁살운의 큰 프로젝트를 놓치고 재정적인 손실을 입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좌절했겠지만 이 사업가는 이를 계기로 자신의 사업 모델을 전면 재검토하고 시대의 흐름에 맞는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템을 찾아 과감히 투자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몇 년 후 그는 이전보다 훨씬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겁살이 강제적인 정리를 통해 더 큰 도약을 위한 기회를 제공한 셈입니다. 이처럼 겁살은 때로는 파괴적 혁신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열어주는 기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제살 재앙과 내면 성찰의 시기. 제살은 재앙제자를 쓰며 법적인 문제, 관재수, 송사, 구금, 억압 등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기운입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자유가 제한되거나 어딘가에 묶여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때로는 교통사고나 예측 불가능한 사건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이는 내부적인 속박의 의미가 강하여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운 난관에 부딪히기 쉽습니다. 특히 외부로부터 오는 제약이나 압박이 강합니다. 삼합별 제살 글자. 신자진 삼합띠오, 인오술 삼합띠자, 사유축 삼합띠묘, 해묘미 삼합띠유. 제살은 현대사회에서 법적 소송, 계약 분쟁, 구설수, 명예훼손, 건강상의 큰 문제로 인한 활동 제약 입원, 격리, 직장에서의 징계, 신분상의 제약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관재수의 기운이 강하므로 공적인 일이나 관공서와 관련된 문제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내부적으로는 답답함과 무기력감을 느끼기 쉽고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발목이 잡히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고수들의 활용법, 법과 원칙 준수. 제살운에는 법과 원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편법이나 불법적인 일에 연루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오해나 시비를 만들지 않도록 언행에 신중을 기하고 중요한 계약서는 꼼꼼히 확인하며 전문가의 자문을 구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작은 위법 행위도 큰 문제로 비화될 수 있으니 항상 깨끗한 처신이 요구됩니다. 제살은 외부 활동이 제한되면서 내면을 깊이 성찰하고 반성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시기에는 성급한 행동을 자제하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답답하고 힘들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스스로를 돌아보며 그동안의 삶을 되짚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부족한 점을 깨닫고 향후 삶의 방향을 재설정하는 계기로 삼을 수 있습니다. 제살의 흉일을 완화하기 위해 봉사활동이나 기부, 자선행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타인을 돕고 덕을 쌓는 행위는 흉한 기운을 풀어주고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한 직장인이 제살운에 직장 내 송사에 휘말려 오랜 기간 법정 공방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기간 동안 모든 외부 활동을 줄이고 자신을 돌아보며 그동안의 삶과 인간관계를 되짚어 보았습니다. 비록 힘든 시간이었지만 이 경험을 통해 그는 자신의 성격과 소통 방식에 문제가 있었음을 깨닫고 더욱 겸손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제살이 그에게 강제된 휴식과 성장의 기회를 준 것입니다. 3. 천살 하늘의 뜻과 겸허한 수용. 천살은 하늘 천자를 써서 하늘의 뜻에 의한 불가항력적인 어려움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자연재해, 예상치 못한 질병, 갑작스러운 사고 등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치 하늘이 내리는 재앙과 같아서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있다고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는 개인의 통제를 벗어난 거대한 힘의 작용을 나타냅니다. 노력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예측 불가능한 변수에 해당합니다. 삼합별 천살 글자, 신자진 삼합띠미, 인오술 삼합띠축, 사유축 삼합띠진, 해묘미 삼합띠술. 천살은 현대사회에서 갑작스러운 중병, 사고, 예기치 않은 재난자연재해, 전염병, 돌발적인 경제위기, 세계 경제 상황, 가족의 급작스러운 문제 상속, 부고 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능력이나 노력으로 극복하기 어려운 외부적 요인이므로 무리한 저항보다는 현명하게 대처하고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정신적으로 큰 스트레스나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수들의 활용법. 천살은 개인의 의지를 초월하는 기운이므로 무리하게 저항하기보다는 겸허하게 하늘의 뜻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명상, 기도, 정신적인 수양 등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인간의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순리에 따르고 상황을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될 대로 되라는 포기가 아니라 하늘의 뜻이 있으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맡긴다는 마음가짐입니다. 천살운에는 특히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꾸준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은 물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여 보험 등을 준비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에 대비하는 차원에서의 대비가 중요하며 특히 자연재해에 대비한 주거 안전점검도 필요합니다. 천살은 때로는 이전에 내가 알지 못했던 잘못된 습관이나 업보를 돌아보고 반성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비록 힘들지만 이를 통해 인생의 중요한 교훈을 얻고 더 깊은 통찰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늘의 뜻을 거스를 수 없지만 그 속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전환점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천살운의 예상치 못한 사고로 큰 부상을 입고 오랜 기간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시간을 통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건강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퇴원 후 그는 새로운 가치관을 가지고 건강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삶을 살게 되었고 이전보다 훨씬 더 의미 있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는 천살이 강제로 멈추게 함으로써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한 경우입니다. 자, 이렇게 1편에서는 12신살의 정의와 12운성과의 근본적인 차이점, 그리고 겁살, 재살, 천살 세 가지 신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각 신살이 가진 기운과 그에 따른 긍정적, 부정적 해석을 통해 여러분의 운명에 대한 이해를 높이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2편에서는 지살, 년살, 월살까지 세 가지 신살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고 그 의미와 활용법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2편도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